2편 시작하겠습니다. 간단히 하지.
잠깐만.
처음 시작은.
나 왜, 야, 잠깐만.
빠졌어! 아!
처음 시작이 여기야?
야, 나 빠졌어, 나 빠졌다고.
죽여줄게.
아파.
알았어.
어?
그럼 못 나가.
아, 나와봐, 나와봐.
아, 내가 들어가.
아, 내가 들어갈래.
곡괭이가 보여.
야, 그거, 야, 내 거 다 내놔,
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죽어, 죽어, 죽어. 아, 죽어, 죽어.
뭐 말해봐.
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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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그 막, 돌 광석하고.
나 나무 캐다가 어떤 물체를 발견했어.
아니,
아, 누가 나 죽였어.
뭔가 하늘 위에 떠 있어.
돌, 그거.
누가 나 죽였어.
하늘 위에 뭔가 떠 있어. 그래, 그래.
제가 한번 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
아, 누가 나 밀었어. 아씨.
나무 좀 캐.
나 나무 칼.
괜찮아, 내가 널
먹었냐?
아니, 나 안 먹었어.
구하러 왔어.
나 하나도 없어.
내가 널 구하러 간다.
나 하나도 없어.
야, 야, 저기 봐봐. 내가 보는 위치 봐봐.
안녕, 야, 이거 안 때려도 돼, 안 때려도 돼. 내가 할 수 있어.
내가 보는 위치. 내가 보는 위치.
지금 캐지잖아, 돌이.
내가 보는 위치.
곡괭이만 있으면 캐져. 캐, 옆으로 빨리.
여기서?
캐잖아, 봐봐. 왜 죽였어, 서로.
음.
나 있는데 뭐?
됐다, 우리 살았어.
뭐 저기로 가버려?
올라가.
그래서 내가 노래를
나
아, 나무 내가 부셨는데 누가 먹었어.
틀어주지. 양띵님 노래. 저작권 걸려도 돼요. 예, 마음대로 하세요. 네. 심심할 땐 내 노래를 틀어줍니다.
심심해.
아, 심심해요, 지금.
심심할 땐 심심.
네. 아, 노래 좋네요, 참.
누구 거야, 이거?
이거 YD 양띵님. 양띵을 사랑하실 분? 네, 이 노래를 들으세요. 아, 나 부금 너무 잘. 아, 이거 1분 넘게 틀면 저작권 걸려. 1분 넘게 틀었나, 지금? 네. 석탄 발견한 분? 토치 좀 만들자. 어디야? 지금 성진이가 털었지? <laughs> 안 하네.
<laughs> 대놓고 거짓말.
내 나무 좀.
나무, 내가 여기다 놓을게. 12개밖에 없어.
탑이네. 돌탑에 있는 거 못 깨냐?
쩔지? 우리. 이거 안 깨도 돼. 안 때려도 돼. 안 때려도 돼. 안 때려도 되는데, 서로.
왜 죽여, 왜 죽여?
아, 씨, 아, 나만 개쓰냐?
아씨.
네가 갑자기 다 죽일라 그랬잖아.
맞아.
아니, 빠지면 캐도 되는데. 아, 노래가 참 좋네요.
야, 1분, 1분, 1분.
1분 지났어요, 지금 좀. 일상부금? 뜨드.
아.
이거 때리지 마.
아, 서로 때리지 말자. 이거 배신이야, 이거. 아. 근데 뭐.
야, 내가 모든 걸 다 넣는 거야.
아, 이거 노래 겹치면 안 되는데요?
그럼 저작권 안 치면 되겠지?
어, 그러네. 천진데?
야, 나 죽여줄 사람.
노래가 색 달라졌어.
나 죽여줘, 나 죽여줘, 나 죽여줘.
아, 그렇다고 우리 왜 때리냐?
나 죽여줘, 나 죽여줘.
어, 왜 때려?
우리, 아, 진짜, 좀 죽어버려.
죽여달라고 한 거잖아.
<laughs> 죽여달라고 했는데 진짜 죽어버려.
아유, 너무 머리가 다치네요.
왜?
여기서 2편 끝내겠습니다. 아, 끝날 땐 이 노래 킵시다.